예, 계속되는 여선지자이면서 동시에 사사인 이 드보라와 그의 군사령관 바락이 승전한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상황은 가나안, 가나안 왕 야빈, 그러니까 우리가 갈릴리 아래에 나사렛이 있고 그 아래 지역을 다스리는 왕이었습니다. 가나안 왕 야빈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했었습니다. 물론 그전에는 이 사사기의 정말 그 특별한 특징인 이스라엘이 계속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일, 그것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 압제가 있었던 건데요. 그것은 이십 년이나 계속되었다고 기록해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여선지자 사사 드보라가 일어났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전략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 갈릴리 인근의 두 지파 군사령관인 바락에게 명령합니다. 갈릴리 인근의 군사 일만 명을 소집하시오. 그리고 이제 나사렛 아래쪽에 있는 다볼산으로 집결시키게 합니다. 자, 여기 관련된 지도를 준비했는데요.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이렇게 갈릴리 호수가 보이고 그 아래 다볼산이 보입니다. 아, 그리고 지중해까지, 다볼산에서 지중해까지가 아, 이스라엘 땅에 있는 유일한 평야입니다. 그래서 다볼산에서 다 보인다고 이렇게 농담을 하기도 하는데요. 저기 보면 기손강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중해로 이어지는 기손강입니다. 이 기손강은 와디라고 하는 중동지방의 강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건기에는 땅이 말라 있고 우기에는 강물처럼 흐르는 그런 강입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곳에서 이제 그 시스라의 군대가 후퇴하는 그런 지역이 지금 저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여주십시오. 네, 왼쪽에 여선지자 사사 드보라가 여장부처럼 이렇게 그림 묘사되어 있고요. 자, 그다음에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이 지금 시스라 이 군대 장관 패배해가지고 도망쳤지 않습니까? 동맹관계에 있어서 이 집에 갔더니 그럼 그 이 시스라가 혼자뿐이고 지금 패전한 것을 알고서 어, 그를 어, 이스라엘의 원흉이죠, 원흉, 원수입니다. 그를 처단하는 그런 광경입니다. 네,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야빈 왕의 총사령관인 시스라가 다볼산에 다 모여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 전략에 걸, 걸려들어서 이 사람도 군, 군대를 일으켜서 아, 이제 다볼산에서 전쟁을 하려고 옵니다. 오늘 기록된 대로 철병거 구백 승이라고 하는 오늘날의 탱크 구백 대가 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텐데요. 구백 승을 몰고 이스라엘 평야의 이 기손강으로 진군을 했습니다.
그러자 선지자 드보라가 아군의 군사령관인 이 바락, 바락에게 명령한 것이 십사 절에 있습니다. 읽어드리면은요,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아가지 아니하시느냐 하고 이렇게 전쟁을 독려했습니다. 확신을 심어준 것이죠. 바락이 그래서 이제 용감하게 군사 일만을 데리고 다볼산 아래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전쟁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네, 오늘 말씀 십오 절을 보면 이 전황을 알 수 있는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지금 철병거 구백승은 어디 온데간데 없고 지금 이스라엘의 칼날이 시스라의 많은 군대를 지금 압도해서 혼란에 빠지게 했다는 이 기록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스라가 이 무적의 철병거 구백승은 어디 온데간데 없이 이제 병거에서 내려서 도망가야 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것인데요. 이것은 어떤 이유입니까? 다시 말해서 철병거 구백승이 쓸모없게 되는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이 지금 일어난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이 전쟁을 승전가로 만들어서 노래로 기록한 다음 장 사사기 오 장에 있습니다. 거기 보면 이제 이십 절 이하의 이 내용을 이제 자세하게 묘사를 했습니다. 여기 사 장에서는 안 나오는데요. 그래서 사사기 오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기손강이 그, 그 무리를 표류시켰습니다. 기손강으로 나온 이유는 땅바닥이 이제 말랐거나 이제 시냇물 졸졸졸 이렇게만 흐르는 그런 와디 기손강이었기 때문에 철병거 구백승이 거기 있었는데 그 무리를 표류시켰다는 얘기는 물에 둥둥 뜨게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지금 비가 오게 한 것입니다. 비가 와서 갑자기 이 기손강이 범람하게 되니까 철병거 구백승 물에 둥둥 뜨든지, 뜨지는 않았겠죠. 물에 잠기든지 아니면은 밖으로 나왔어도 어, 진창이 되었기 때문에 철병거가 움직일 수 없는 이런 엄청난 놀라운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소낙비라도 내리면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순식간에. 그러니까 하나님 하시는 일은 이렇게 어, 기적을 일으켜서라도, 이렇게 비가 오게 해서라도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이 놀라운 일입니까? 철병거 구백성이 얼마나 강하면 이십 년 동안이나 옴짝달싹 못하고 압제를 당했었는데 지금 이 승리가 불가능한 전투여서 어, 군사령관인 야빈도 어, 주춤주춤하는 이런 전투였었습니다. 자기는 혼자 안 간다고 했었어요. 어제 본문을 보니까요. 그러나, 그런데 이제 드보라가 같이 가면 가겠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눈과 현실적인 상황에서는 승리가 불가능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이 불가능한 전쟁도 이기게 하시는 놀라운 것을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무참히 이제 전혀 예측하지 못한 이런 패배의 상황 속에서 시스라는 철병거에서 내려서 걸어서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이제 겐 족속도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합류했었죠. 원주민들하고 화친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했었지만 모세의 장인인 족속, 이 겐 족속의 후손 중에 한 가정이 시스라와 화친을 했던 겁니다. 바로 이 야엘의 집이요. 아마 이십 년간 압제를 당하느라 인간적으로 한번 헤아려 본다면은 억지로라도 협조했어야 했을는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시스라는 자기가 살 길은 그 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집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 집 여주인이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야엘입니다. 네, 주여 들어오소서 영접해 드렸습니다. 그러자 물 좀 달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유 등등 먹을 것을 줍니다. 시스라가 말합니다. 누가 찾으면 없다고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총사령관이 할 말이 아닌데요. 지금 자기가 숨는다는 얘기죠. 자, 혼자 있는 이 행색을 보니까 이번 전투에 진 것이 너무나 분명하게 보입니다. 시스라가 이제 먹을 것을 먹고 지쳐서 깊이 잠들어 버렸습니다. 자, 야엘의 입장에 한번 대어 보십시오. 야엘은 자기들을 이십 년 동안 압제하는 이 총사령관, 혼자 있는 이 총사령관을 처단할 절호의 기회가 바로 군인들이 아니라 자기에게 온 것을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여성으로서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결단이 필요하겠습니까? 아마 두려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십일 절을 보니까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이분들은 이제 유목민이기 때문에 천막을 치면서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천막에 말뚝을 지금 가지고 와서 어떻게 합니까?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아까 그림에 있는 것처럼요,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여기 기절한다는 말을 썼습니다만은 아무튼 말뚝이 이제 머리를 꿰뚫고 어, 죽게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야빈이 이제 이 집에 와서 보니까 시스라가 처참하게 죽어 있습니다.
본래 자기가 용기를 냈었으면은 이 전공은 자기에게 영광이 돌아올 수도 있었는데 말입니다. 이 혁혁한 전공은 야엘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지도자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선지자이면서 사사인 드보라의 이 용감한 영도하에 이번 기회에 가나안 왕 야빈을 완전히 몰살시키는 그러한 일로 이끌어집니다. 여호수아 때 이 원주민들을 진멸하는 이 명령이 백 년이나 지나서야 이제서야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진멸하는 것이 맞았다는 것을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 년 동안이나 압제를 당하고 나서야 깨닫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순종하는 지도자의 중요성이 이렇게나 중요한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가나안 사람들을 진멸한 이 사건을 문화적이거나 인권적인 이 가, 관점에서 보면은 안 됩니다. 성경을 읽을 때 노아의 심판, 전 인류를 심판하셨습니다. 소돔의 심판, 그 도시를 전부 심판하셨습니다. 자, 이 맥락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 일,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이제 개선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은 우상 숭배자들입니다. 가만히 놔둬서는 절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스스로 회개할 수 있는 민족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진멸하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심각한 얘기입니까? 무서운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은 변하지 않습니다. 모든 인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 대해서 정말 안타깝고 긍휼의 마음을 가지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상 숭배자들, 결코 달라지지 않는 자들에 대한 최종 심판의 관점에서 우리는 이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교훈을 취해야 되겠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과 같은 불신앙적인 사상들을 모두 뿌리 뽑고 진멸해야 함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완전히 우리가 뿌리 뽑지 않으면 그것들은 우리의 심령 안에서 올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진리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모두가 단호한 결단으로 오직 내가 말씀의 사람이 되겠다는 결단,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가겠다는 이 놀라운 결단이 우리 모두, 우리 안에, 우리 모두 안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